나한테는 이득이 되는 운들이 많아. 상, 중, 하에서는 정말 나쁘지 않다. 반가운 일이 있다. 좋은 일이 있다. 뜻하지 않는 횡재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금전의 조화가 부려지기 때문에 나한테 이득이 되고 즐거운 일이 있고 여유로움이 있다라고 자꾸 아까부터 얘기 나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 저도 오십이 세가 되신 우리 또 호랑이띠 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음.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선생님 또 신점과 영점으로만 점사를 보시잖아요.
네네.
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우리 오십이 세 우리 범띠분들 딱 떠올리시면 우선 어떤 것들이 좀 떠오르실까요?
참 회오리 바람을 많이 불러 올랐다. 그 회오리 바람에서 내가 혼자서 그 회오리 바람 맞으면서 내가 목표 지점까지 걸어오기까지가 춥기도 했을 거고, 또 때로는 그 회오리 바람이 따가울 수도 있잖아요. 뭐 이렇게 막, 어, 나뭇잎도 나를 스쳐갈 수 있고, 또 배고픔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 허공 속에서. 그런 시절을 초년시절에 많이 겪었던 분들이 많다. 왜? 갑인생, 음, 범띠들의 그 성향이 보면은 용맹스러워요. 사실 집안에 내가 어른 역할도 해야 되고, 또 남자든 여자든, 어, 한 우러리에 대해서 어, 굉장히 책임감이 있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네.
근데 너무 사주가 세다 보면 사실 본인이 본인을 또 가다버리는 형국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게 내가 사람들하고, 어, 어울리고 지낼 수 있는 것들을, 어, 또 차단하면서 그냥 나 하나만 보고 그냥 내 식구를 보든지 하-, 차단하든지, 어, 그렇게 생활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게 극과 극이 굉장히 많아요. 갑인생들은 보통적으로, 어, 인정들이 많고, 어, 내가 좋으면 또 작은 거라도 내가 내놓으면서 선사를 하고 기쁨을 나누고 또 열정적인 부분들이 있어서, 어, 사람들이 왜 열정적인 사람한테 좀 매력을 느끼거든요.
음. 음. 네.
좀 뭐든지 좀 잘하고 좀 말도 잘하고 왜 이렇게 개그스러운 사람들 좋아하잖아요.
네.
그런 쪽의 사람들 좋아하기 때문에 인기는 끈다고 하지만 사실 리더십도 있다고 하지만 또 그 안에 외로움 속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보통적으로 부모의 덕이 없고 형제의 덕이 없어. 내가 그 그늘을 만들어서 가야 되는 사주기 때문에 우리가 멘팅에 헤딩한다고 그러잖아요.
네.
헤딩하면 아프잖아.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봐. 헤딩하면 크게 다칠 수도 있고 진짜로 예를 들어서 어디 진짜 크게 부러질 수도 있는데 그 정도의 용맹스러운 면이 있기 때문에 사실 두려움은 없다.
네.
마음은 여리지만 막판 내가 벌어진 일에는 굉장히 또, 어, 스스럼 없이 좀 잘 해나가는 친구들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이분들이 술을 조금 많이 드시는 분 있잖아요. 술.
네.
술을 좀 드시는 분들은 간이나 그렇지 않으면 그 뇌, 뇌 쪽으로 조금, 어, 위장병, 왜 뇌하고 위장하고 또 간 쪽 이게 어쨌든 다 오장육부가 다 이어졌지만 특히 간과 또 혈압 이쪽 진짜 조심하고 넘기셔야 되고, 만약에 술을 안 드시는 분들이 담배를 또 많이 펴.
네. 음. 네. 네.
근데 생각지 않게 또 뭐 담배하고 폐하고는 또 상관, 아니, 상관이 있잖아.
네.
근데 또 간, 간이 안 이렇게 안 좋지? 왜 이렇게 오장육부가 이렇게 좀 좋지가 않고 속이 쓰리고 내가 운수의 몸으로 좀 치는 형국인다.
음.
이렇게 소리가 나와요.
음, 아.
음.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어떻게 보면은 되게 고난의 연속의 길을 좀 걸어오셨던 분들이 많다는 걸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여성분들의 이야기를 좀 해보면 여성분들인데도 불구하고 좀 남자 같은 인생을 살아갔어야 되는 분들이 좀 많은 건가요?
네네. 아, 보통 남자의 덕이 없죠.
음, 음,
부족하죠. 있다고 한들 뭐 무늬만 부부들이 있고 또 예를 들어서 이혼 가정들이 굉장히 많아서 홀로 자식들을 키우는 부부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자분들은 이제 활동적인 일을 많이 하고 내가 밖에서 이제 일을 다 보는 일들 있죠. 뭐 보험회사를 다닌다든지 아니면 예를 들어서 영업을 한다든지 좀 말로 풀어나가고 내가 몸으로 직성 이렇게 풀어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보기 때문에 사실 남자의 덕이 일부 종사, 이부 종사 갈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그냥 예를 들어서 친구로 그냥 솔직히 뭐, 어, 그냥 가볍게 가볍게 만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보면 거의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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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든지 타고난 것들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용맹스럽다. 말 그대로 범은 용맹하고 또 똑부러지고 또 인내가 굉장히 또 있어요.
네. 음,
그리고 내 속을 좀 많이 감추는 편이 있고, 왜냐면 아파도 막 징징거리는 이런 스타일보다는 혼자서 이제 예를 들어서 힘든 거를 다 겪고 어, 오는 스타일들이 많아서 속병도 좀 있을 수 있어.
음, 네. 음, 음,
근데 어, 보통적으로는 어, 인기가 많아요. 어디를 가든지 사람들을 끌어오는 그런 힘이 있어요.
아, 네. 음,
솔직히 우리가 영업을 하고 예를 들어 선생님을 하고 또 때로는 뭐 어떤 뭐 연구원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속에서 뭔가 뛰어남이 있어야 인기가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리고 또 배려도 있으면 더 만점이고 이런 분들이 많거든요.
음, 음, 네.
내가 잘나 이런 것보단 어, 어느 부분에 그런 분야에 내가 잘 이름이 나가고 해도 어, 좀 겸손한 부분들도 있고 또 사람들을 같이 어울려서 어, 잘 베풀어 주니까 당연히 사람은 따를 수밖에 없죠.
음, 음, 아. 그러면 선생님 중요한 건 이제 앞으로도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을사년에 우리 이분 운세 좀 바라봤을 때 올 한해 좀 어떻게 좀 흘러갈 것으로 보이시는지.
음. 어, 을사년 해운년에는 갑인생들이 보통적으로 이동에 또 변동이 있어요.
음,
그리고 요즘 매매 때문에 굉장히 골치를 아파하거든요.
네.
사실 문서 팔아달라고 막 이제 어떤 분이 뭐 육천 평 팔아달라고 구타겠다 전화 오신 분인데 구타 안 합니다.
음,
왜냐면 그만큼 힘들어요, 지금 문서 팔기가. 근데 요즘 강남이 그거 풀렸잖아.
음, 네.
그래서 이제 강남 쪽으로 이제 조금 이제 풀려서 문서 운들이 조금 나아지는 게 보여주는데, 아마 갑인생 분들이 문서에 골치가 아팠다면 가을에나 내년 초에는 정말 좋고 반가운 소식이 좀 나올 수가 있고, 또 승진에도 나쁘진 않습니다.
음, 음,
내가 승진이나 예를 들어서 막바지 이제 왔잖아.
네.
오십이 세면 어느 정도 다 경험을 하고 이제 오신 분들이거든요. 그치만 마지막에 또, 어, 이분들이 시승카드를 또 딱 내놓을 수 있는 것들이 있어.
네.
그게 뭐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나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요즘 세월이 힘들고 시국이 어려워도 나한테는 이득이 되는 운들이 많아.
어.
그래서 상, 중, 하로 봤을 때 상, 중, 하에서는 정말 나쁘지 않다.
음. 어.
반가운 일이 있다. 좋은 일이 있다.
어.
뜻하지 않는 횡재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어, 뜻하지 않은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은 금전의 기운에서도 내가 좀 생각지 못한 금전이 좀 들어온다든지 그런 부분들도 좀 있는 걸까요?
네네. 횡재가 그런 거죠. 그리고 아까부터 이 노란 게 들어왔거든요.
아. 어.
음, 이제 이거는 우리가 그 집에 조상을 푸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걸 딴 걸로 풀어가겠습니다. 갑인생이 아까부터 이게 노란색이 나왔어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이게 조상이다, 대신이다, 예를 들어 이렇게 하지만 이걸 돈으로 봅니다. 금.
음.
금색으로 보기 때문에 금전의 조화가 부려지기 때문에 나한테 이득이 되고 즐거운 일이 있고, 아, 돈 없으면 솔직히 힘들잖아.
음. 아우, 힘들죠.
그쵸?
네.
돈이 너무 많아도 솔직히 힘들다 하더라.
네.
근데 돈이 너무 없어도 내가 하고 싶은 걸 못하고 사니까, 예를 들어서 진짜 뭐 하나 사고 싶어도 콩나물 대가리 다 씌워가서 살면 머리 아프죠.
음. 음.
근데 그러지 않고 좀 살 수 있고 여유로움이 있다라고 자꾸 아까부터 이게 나와.
음. 어, 괜찮네요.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반대로 올한해 좀 반- 조심을 좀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분을 가장 조심하는 게 좋을까요?
칠월에서 팔월에는 어, 사실 구설수나 십이수, 관재가 만약에 걸릴 일이 있다면 교통사고, 또 어, 그달에는 예를 들어서 요즘 소매치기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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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없나?
네네.
많이 없죠, 옛날보다.
네네네.
근데 소매치기나 지갑을 잊어버리나, 어, 낭만수가 있어 내가 넘어지거나, 아니면 진짜 예를 들어 지갑을 놔뒀는데 내 몸만 가는 거야.
음. 음.
그런 식으로 좀 잊어버리는 손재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어, 이건 대체적으로 칠, 팔월은 조금 조심하고 넘기셔야 돼요.
음. 음. 아,
내가 발도 다칠 수 있어. 하여튼 돈이 좀 나가는 해운년이거든요.
음.
이달만 조금 조심하시면 남은 달은 그래도 무의무탈하게 괜찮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구, 시월에 이분들이 시험이나 내가 또 자격증을 딴다라는 그런 소리가 또 나와요.
네. 네.
그러니까 문서의 움직임이니까 아마 집도 생각지 않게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음.
이런 운기가 들기 때문에 구, 시월, 십일월은 정말 반가운 일이 또 있, 있어요.
어, 그러시, 그, 되게 좋은 기운들이 좀 있는 거네요.
네네, 좋은 기운들이 있죠.
좋습니다. 근데 오늘 이렇게 쭉 말씀을 해주신 것 자체가 저희가 누군가를 앉혀두고 일 대일로 점사를 본 게 아니라 선생님이 정말 신점으로 지금 그냥 나오는 대로 정말 지금 오십이 세 호랑이띠에 대해서 그냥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
네네.
통틀어서. 개별적으로 본다면은 아예 또 다르게 나올 수도 아니면 훨씬 더 정확하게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어, 그럼요. 사람이 우리가 사주에 또, 음, 사주에도 있지만 얼굴에도 사주가 있고요.
음. 음.
또 팔자가 있어요.
음.
음성과 몸집, 행동, 하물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지 못하는 곳에도 또 이렇게 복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음. 네.
어떤 분들 이렇게 보면 외모적으로 그냥 봤을 때, 어, 복이 지질이 없어 보인다.
음.
근데 그분 잘 사이 보잖아요.
음.
입에 복이 잔뜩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그냥 그냥 그런데 입에 잔뜩 복이 들어있어요.
음.
그런 분들은 어쨌든 복이 있고, 또 예를 들어서 뭐 속 안에 우리가 이런 데 점이 있어.
네.
복점이야.
음.
근데 이거를 뭐 내놓고 다니지 않잖아.
음.
그런 게 막 탑으로 입지 않은 한. 근데 그런 데도 또 복이 있을 수 있고, 배에 뭐 이런 데도 또 점이 있다.
네. 음. 음.
뭐 이런 분들이 또 복이 있을 수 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또 개별적으로 보는 게 훨씬 더 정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요. 예.
맞습니다. 저는 오늘 좀 말씀해 주신 게 또 전체적으로 말씀해 주신 거기 때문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또 개별적으로 또 말씀 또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